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거민 스니커즈 5종 추천 리뷰와 함께 살펴볼 건데요. 블랙 and 화이트의 무채색 조합으로 코디 범용성이 좋고 과하게 트렌디하지 않으면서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고요. 유행을 넘어 기본템으로 자리매김한 제품부터 끝판왕이라고 생각하는 제품까지 신발장에 두면 아주 그냥 든든한 스니커즈 5가지를 직접 select해봤고요. 하나씩 간단한 디테일과 사이즈 팁, 어울리는 바지와 추천 코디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컨버스 척 70 클래식 블랙입니다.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스니커즈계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이죠. 정가는 95,000원에 JD스포츠, ABC마트, 무신사스토어 등 다양한 곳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보통 항상 재고가 있는 편이라서 정가 또는 정가 이하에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상대적으로 저가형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척테일러 올스타 블랙 옥스 대비 착화감이나 디자인 면에서 더 상위 호환이라고 할 수 있어서 척70 클래식 모델로 구매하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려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발등이 낮은 슬림한 형태의 스니커즈 실루엣에 배색은 흰색이 아닌 아이보리톤의 에그레 컬러로 되어 있어 빈티지한 느낌이고 어퍼 소재는 탄탄한 면 캔버스 소재에 특유의 스티치와 메탈 아일렛, cap toe 디테일과 함께 midsole 부분의 라인 디테일, 힐 부분의 로고 패치로 포인트가 되고 shoelace는 에그레 컬러의 납작끈으로 되어 있으면서 안감 역시 어퍼와 동일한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는데 발 뒤꿈치 부분이 딱딱해서 적응할 때까지는 발이 좀 아플 수 있고요. 인솔은 분리가 가능한 기능성 오솔라이트 인솔로 푹신하면서도 굽이 높다는 장점이 있고 고무 소재의 outsole에는 여러 패턴이 들어가 있어 미끄럽지가 않고요. 굽 높이는 2.5cm에 무게는 420g으로 보기보다 무거운 편이에요. 저는 발 길이 25.5cm, 발볼 10cm에 평소 260에서 265 사이즈를 즐겨 신는데 이 제품은 265 사이즈를 피팅했고 길이는 여유로운데 발볼과 발등이 좁게 나온 느낌이라 평소 정 사이즈 대비 반업을 추천해드리고 upsizing해서 꽉끈으로 연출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날렵한 실루엣과 깔끔한 디테일로 tapered fit, semi wide fit 팬츠에 잘 어울리고 캐주얼, 미니멀 룩 등 여러 코디에 매치하기 좋은 기본 스니커즈입니다. 다음은 나이키 덩크로우 레트로 블랙입니다. 에어포스 원 로우 화이트와 함께 나이키에서 가장 핫한 신발이라고 할 수 있죠. 발매 정가는 12만 9천원에 인기가 워낙 많아서 raffle 참여나 resell을 통해 구매해야 하는데 작년 발매 이후로 자주 재입고를 해서 그런지 지금은 시세가 많이 떨어져서 30만원대가 아닌 20만원 언더로 구매를 할 수 있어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운동화보다는 스니커즈에 가까운 날렵한 쉐입에 배색은 완전히 새하얀 흰색으로 되어 있고 어퍼 소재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조던 1 대비 가죽 퀄리티는 확실히 떨어지는 느낌이고요. toe box 부분의 펀칭, 안쪽과 바깥쪽의 swoosh, 혀 부분의 퓨추라 로고 탭, 그리고 힐 부분의 나이키 자수 로고와 스티치 디테일로 포인트가 되고 shoelace는 블랙 컬러의 납작끈에 안감은 도톰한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고요. midsole은 박음질로 한 번 더 마감이 되어 있어 내구성이 좋고 인솔은 따로 분리가 되지 않으면서 outsole에는 덩크 특유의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굽 높이는 2.5cm에 무게는 가죽 소재라 그런지 보기보다 무거운 380g 정도 됩니다.
저는 발길이 25.5cm, 발볼 10cm에 평소 260에서 265 사이즈를 즐겨 신는데 이 제품은 265 사이즈를 피팅했고 길이 포함 전체적인 치수가 살짝 작게 나온 느낌이라서 딱 맞게 신으려면 정 사이즈, 그게 아니라면 반업을 추천해드려요. 반바지, 긴바지 등 길이와 핏을 가리지 않고 잘 어울리면서도 깔끔한 디테일 덕분에 스포티한 무드의 코디뿐만 아니라 미니멀 코디의 믹스 매치로도 활용할 수 있는 신발이에요. 다음은 뉴발란스 327 시솔트 블랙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뉴발란스의 신모델 중 하나로 발매 정가는 109,000원에 아주 가끔씩 재입고가 되긴 하지만 인기 제품이라서 상시 재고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미국 공홈에서 직구로 구매하거나 resell로 구매를 하셔야 하는데 직구 가격과 resell가가 보시다시피 큰 차이는 없고요. 최근 발매된 MX327CWB와는 어퍼와 로고 소재가 다른 초판이긴 한데 이 초판이 구하기 어렵다면 최근 발매된 제품으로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뉴발란스 327 특유의 독특한 쉐입이 돋보이고 연그레이, 화이트, 블랙의 기본 배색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어퍼 소재는 자연스럽게 구김이 가는 가벼운 나일론 소재에 스웨이드 소재가 배색으로 들어가 있고 바깥쪽에 큼직한 로고, 혀 부분의 로고 탭, 앞쪽과 뒤쪽으로 넓게 이어진 outsole 디테일로 포인트가 되고요. Shoelace는 화이트 컬러의 납작끈에 안감은 얇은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고 midsole이 상당히 두툼하게 나와서 푹신한 느낌에 인솔은 분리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Outsole은 마치 빨판처럼 되어 있어 접지력이 상당히 좋고 굽은 4.5cm 정도로 꽤나 높게 나왔고요. 무게는 290g 정도로 가벼운 편이에요. 저는 발길이 25.5cm에 평소 260에서 265 사이즈를 즐겨 신는데 이 제품은 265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길이가 여유롭게 나오긴 했는데 발볼이 좁고 끈이 짧게 나와서 칼발인 경우 정 사이즈, 그 외에는 최소 반업을 추천해드립니다. 조거 팬츠를 활용한 스포티한 코디에 가장 잘 어울리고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화감이 돋보이는 기본 운동화입니다. 다음은 반스컴피쿠시원 체커보드 블랙 마시멜로우입니다. 슬립온과 뮬 두 가지 형태로 활용 가능한 만능 신발로 정가는 109,000원에 반스 매장, 무신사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초판의 경우 소재 이염 이슈로 인해서 리콜까지 갔다가 지금은 잘 해결이 되었고요. 재입고 이후에 물량이 많아져서 그런지 정가 또는 정가 이하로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shoelace가 없는 슬립온 타입으로 블랙과 아이보리 톤의 화이트로 배색이 들어가 있고 어퍼는 checkerboard 패턴이 선명하게 프린팅된 캔버스 소재에 뒷부분의 경우 신축성이 좋은 네오프렌 소재로 되어 있어 뮬 형태로 접어서 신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바깥쪽에 반스 로고 탭, 뒤쪽에 반스 로고 패치로 포인트가 되고요. 인솔은 따로 분리가 되지 않는데 두툼한 midsole과 함께 컴피쿠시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착화감이 상당히 좋고 outsole은 반스 특유의 와플 패턴으로 되어 있어 접지력이 좋고요. 굽 높이는 3.5cm 정도에 무게는 250g으로 상당히 가볍게 나왔어요.
저는 발길이 25.5cm, 발볼 10cm에 평소 260에서 265 사이즈를 즐겨 신는데 이 제품은 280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길이와 발볼 모두 표기 사이즈보다 많이 작게 나와서 정사이즈 기준 2업에서 2.5업으로 선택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발등이 낮은 슬림한 실루엣에 chunky한 midsole로 와이드 팬츠에 특히 잘 어울리고 착화감이 편안하면서도 checkerboard 패턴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슬립온 스니커즈입니다. 다음은 메종 미하라 야스히로 블레이키 스니커즈 블랙 앤 화이트입니다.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오마주한 어글리 스니커즈로 정가는 3만엔에 메종 미하라 야스히로 공홈 직구나 resell로 구매를 하셔야 하는데 공홈 직구의 경우 재입고 후 선착순으로 결제 성공 난이도가 상당히 높고 관부가세를 내지 않을 경우 배송비 포함 35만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현재 resell 시세는 50만원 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큼직한 oversole 디테일이 돋보이는 스니커즈로 배색은 새하얀 흰색으로 되어 있고 어퍼 소재는 도톰한 캔버스 소재에 cutout 마감의 원단이 스티치로 덧대어져 있으면서 손으로 빚은 듯한 형태의 toe box, midsole 디테일과 블랙 컬러의 아일렛, 바깥쪽에 자수 로고, 혀 부분의 로고 탭, 힐 부분의 로고 프린팅으로 포인트가 되고요. Shoelace는 두툼한 화이트 컬러의 납작끈에 뒤축 안감은 가죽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midsole은 박음질로 한 번 더 마감이 되어 있어 내구성이 좋고 인솔은 분리가 따로 되지 않고요. outsole은 웨이브 패턴이 들어간 고무 소재로 되어 있고 굽은 4cm 정도로 꽤나 높게 나왔고요. 무게는 컨버스와 큰 차이가 없는 400g 정도로 보기보다는 가볍게 나왔어요. 저는 발길이 25.5cm, 발볼 10cm에 평소 260에서 265 사이즈를 즐겨 신는데 이 제품은 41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보통 남자 구두 사이즈로 생각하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신발 특성상 흔히 말하는 왕발크리가 뜰 수밖에 없고요. 나이키 에어포스 1 로우처럼 약간의 heel slip 현상이 있습니다. Chunky한 midsole 디테일 덕분에 wide fit 슬랙스, 버뮤다 팬츠처럼 통이 넓은 바지에 특히 잘 어울리고 반스 오마주의 피터슨 대비 착화감도 편하게 나왔고요. 무엇보다도 흔치 않은 느낌의 코디를 연출할 수 있는 스니커즈입니다. 자, 여기까지 범인 스니커즈 5종 추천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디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